안녕하세요. 오늘은 O자다리 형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주변에 항상 쭈그리고 앉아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또는 선천적으로 유아기 때부터 다리가 O자 형태로 휘어져 있는 우리 아이들, 또는 내 친구가 좌식 생활을 오래 하고 양반다리를 즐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그러한 분들은 어서 이 영상의 링크를 많이 추천해주고 같이 옆에서 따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O자다리 형태가 개선이 되지 않고 장시간 오래 유지가 되는 경우엔 무릎 통증은 물론 퇴행성 관절염, 이런 무릎의 염증까지 유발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계속 두지 않고 빨리 개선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자, O자다리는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무릎 사이의 간격이 넓고 무릎 그 아래쪽으로 있는 다리가 서로 간격이 멀다고 해서 무릎만 모으면 이 다리의 형태가 개선이 될 수 있다고 단순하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자, 무릎을 사이에 두고 그 위쪽에는 허벅지 근육이 있고요. 그 위쪽에는 골반이 위치해 있어요. 그러면 그 아래로는, 무릎 아래로는 종아리가 위치해 있고, 그리고 그 아래로는 발목이 위치해 있어요. 그럼 그 무릎을 기준으로 이 바깥쪽 라인에 있는 허벅지와 골반, 그리고 이제 종아리, 그리고 발목 이 부분들까지 같이 개선을 해야지만 이 O자 다리의 형태를 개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단순하게 맨날 무릎만 모으고 앉아 있는다고 이 다리가 개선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긴장을 풀어주고 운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 시작해 볼 건데요. 천천히 잘 따라해 보세요. 자, 우선 첫 번째 동작은 폼 롤러가 필요해요. 자, 우리 O자다리 형태는 보통 쉽게 생각을 하면 이 바깥쪽 부분이 많이 긴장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그래서 이 무릎 위쪽에 있는 제일 큰 근육인 이 다리 외측, 이 다리 측면 쪽 부분부터 풀어주도록 해볼게요. 자, 저는 오늘은 한쪽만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양쪽 모두 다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양쪽을 비교해보면서 했을 때 조금 편차가 2배 이상으로 느껴지신다면 조금 더 긴장이 되어 있고 좀 더 통증이 있고 할 때 아팠던 부분 쪽은 좀 더 수시로 해서 긴장을 풀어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허벅지 측면에다가 위치를 하고 반대쪽 무릎은 세워서 발은 앞으로 해서 균형을 맞춰줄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이제 양손은, 오른손은 바닥 쪽, 웬만하면 어깨랑 손목이랑 수직인 상태를 만들어주면 좋고요. 그 상태에서 몸통을 먼저 앞뒤로, 골반을 앞뒤로 먼저 움직여주세요. 그쵸? 폼 롤러를 조금 더 내려서 앞뒤로 먼저 체중을 실어서 움직여주고, 자, 5번 정도, 3번에서 5번 정도 호흡을 길게 내쉬면서 움직여 주시고요. 다시 조금 더 내려서 앞뒤로 기울이면서 몸통을 앞뒤로 기울여서 체중을 실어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무릎 있는 부분들까지 이렇게 계속 풀어주시고요. 좌우 비교했을 때 더 아픈 쪽은 수시로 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무릎 위쪽까지 풀어주셨다면 이제 중간 부분에, 이 허벅지의 중간 부분에 폼 롤러를 위치를 하고 발을 다시 뒤로 빼서 다리를 살짝 들어줄 거예요. 이 폼 롤러가 롤링이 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몸을 앞뒤로 움직여주면서 다리의 측면 라인을 긴장을 풀어주실 거예요. 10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지금 이렇게 팔을 수직으로 하는 자세가 불편하시다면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하셔도 되니까 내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몸 상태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여기 위쪽에 폼 롤러 위쪽에 엉덩이 측면을 대고서 이렇게 앉아줄 거예요. 자, 엉덩이 측면을 대고 앉아서 자, 다리를 펴주고 똑같이 앞뒤로 기울여주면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10번 하나, 다시 둘, 그쵸? 셋, 다시 넷, 다섯, 여섯. 폼 롤러가 너무 움직이지 않도록 손으로 잡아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홉, 열, 좋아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앞뒤로 위아래로 움직여주면서 이렇게 둔부 측면에 긴장을 풀어주실 거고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둔부 측면부터 해서 이 외측 라인의 긴장을 풀어줬어요. 여러분들은 양쪽 모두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쪽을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동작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을 들어가 볼 건데요. 우리 아까 풀어준 쪽의 다리를 앞쪽으로 풀어준 쪽의 다리를 앞쪽으로 해서 위치를 해줄 거고요. 무릎을 접어서 앞으로 쭉. 그쵸? 이렇게 놔줄 거예요. 자, 이렇게 놔줄 거죠. 그쵸? 자, 이 상태에서 다 양손을 다리 사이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으면 되고, 자, 이렇게 이 자세에서 이제 뒤로 뻗은 쪽의 다리는 무릎과 발등이 지면을 누르고 있는 상태를 유지를 해줄 거고요. 고개를 뒤로 한번 돌려서 다리가 일직선으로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간혹 가다가 다리가 이렇게 너무 안쪽으로 간다든지 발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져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발등과 무릎이 매트에 닿고 다리가 일직선으로 위치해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는 숨에 내려갈 거고요. 자, 이 자세에서 오른쪽 엉덩이 쪽에 자극이 오는 걸 느껴보셔야 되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올라왔다가 다시 호흡 후 내쉬면서 내려가고, 다시 들이마시는 숨에 올라왔다가 다시 후 내쉬면서 내려갈 거예요. 자, 우리 이거 같이 5번 반복을 해볼까요? 하나, 그쵸. 다시 둘, 오케이. 다시 셋, 후 내쉬고, 오케이. 다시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내려가서 정지. 하나, 뒤로 뻗은 쪽 무릎이랑 발등 계속 눌러주시고요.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은 한 손 한 손 앞으로 쭉 뻗어서 만세. 호흡을 한번 후 내쉬면서 이마 매트 위에. 이 상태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자, 한 손 한 손 걸어서 올라오고, 좋아요. 자세 풀고. 자, 그 다음 동작은 우리는 지금 무릎을 사이에 두고 이 위쪽 라인에 있는 근육을 긴장을 풀어줬어요. 그래서 이번엔 무릎을 사이에 두고 아래쪽에 있는 근육의 긴장을 풀어줄 건데요. 일단은 이 주먹을 쥐고 이 팔꿈치로 우리는 먼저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쓸어내리면서 긴장을 풀어주세요. 그쵸? 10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이렇게 한 후에는 양쪽 다리 무릎을 세우고 지금 풀어준 쪽의 다리를 이렇게 복숭아 뼈가 이 무릎의 바깥쪽 부분에 걸쳐질 수 있도록 내려놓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발등을 이렇게 감싸서 잡아주실 거고요. 천천히 몸쪽으로 가져올 건데 이렇게 발끝이 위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해서 늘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끌고 올 거예요. 이때 무릎이 뜨지 않도록 반대쪽 손은 무릎을 눌러주실 거고요. 서로 이렇게 당겨주실 거예요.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긴장 풀렀다가 다시 한 번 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긴장 풀고 다시 셋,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우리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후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쭉 당겨 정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자, 이제 긴장을 풀어준 부분들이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운동으로 잡아줄 건데요. 이제 다리를 넓게 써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우리 계속 썼던 부분 쪽은 계속 긴장을 풀어줬던 쪽은 쭉 측면으로 뻗어줄 거고요. 이제 반대쪽은 무릎을 접어서 발을 최대한 몸쪽 가까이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지금은 유연성을 테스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적당한 선에서 이 대퇴 안쪽에 당겨지는 그런 통증이, 당겨지는 그런 느낌이 있을 정도로 넓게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적당한 넓이로 넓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발은 최대한 가까이, 양손은 매트 위에, 양손 어깨 넓이로 해서 발 앞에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허리가 둥글게, 등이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가슴을 들고 허리를 쑥 넣어서 이 자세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쭉 뻗은 쪽의 다리, 우리 지금 바깥쪽 부분을 풀어줬었죠? 그 부분들이 이렇게 안쪽으로 올 수 있게끔 발을, 엄지발가락을 안쪽에 기울어져서 매트 위에 닿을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그래서 봤을 때 엄지발가락도 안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되고요. 내 무릎도 위쪽을 향하고 있던 무릎도 이렇게 안쪽으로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이 골반과 연결되어 있는 고관절 부분에서도 이렇게 다리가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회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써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무릎이 굽혀지면 안 돼요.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지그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발등, 정강이, 무릎, 허벅지 윗부분이 천장을 향하고 있다가 호흡을 후 내쉬는 숨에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서 기울여 줄 거예요. 이때 무릎은 계속 펴고 있어야 되고요. 안 했던 동작이기 때문에 종아리나 어떠한 부분에서 저림이나 쥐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서 쥐가 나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잠시 풀었다가 다시 하는 걸로 해주시면 돼요. 근육의 사용을 안 했다가 너무 지금 잘해서 쥐가 나는 거기 때문에 이상한 건 아니니까 다시 풀었다가 하시면 되세요. 자, 우리 같이 10번 반복을 해볼게요. 자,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는 숨에 하나, 그쵸? 다시 둘, 오케이, 무릎 펴고 셋, 그쵸? 넷, 오케이, 다섯, 그쵸? 여섯, 일곱, 무릎 펴고 여덟, 가슴 한번 들어주시고요. 다시 아홉, 그쵸? 마지막 한 번 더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이 동작이 수월하게 잘 되시는 분들은요, 이제 발끝도 바닥 쪽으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어질 수 있게 발끝 포인 한번 해볼까요? 그쵸? 이 발끝 포인한 상태를 최대한 유지를 해서 다리를 전체적으로 다시 안쪽으로 기울여 줄 거예요. 하나, 다시 둘, 쥐가 나시는 분들은 잠시 폈다가 다시 포인하고 기울여 주시면 되세요. 셋, 10번 반복, 넷, 그쵸. 다시 다섯, 여섯, 그쵸. 일곱, 여덟, 다시 아홉. 자, 마지막 한 번 더 기울여 정지. 하나, 둘, 무릎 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다 양쪽을 진행을 한 후에는 다리를 넓게 해서 발끝을 포인한 채로 양쪽 모두 안쪽으로 기울여 줄 수 있도록 똑같이 10회 진행을 해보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15에서 20회 정도 3세트 같이 이렇게 동시에 마무리는 마지막에 동시에 갈 수 있도록 마지막에는 양쪽 모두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아요. 오른쪽 10번, 왼쪽 10번, 마무리는 동시에 10번. 가능하신 분들은 횟수는 15번에서 20회까지 계속 그렇게 점진적으로 내 몸 상태에 맞춰서 횟수는 조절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제 운동을 좀 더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리에 일어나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준비물은 내가 안 쓰는 조그만 페트병이나 아니면 이렇게 생긴 마사지 볼을, 라스크볼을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 물통이나 이러한 마사지 볼 또는 이러한 것도 둘 다 없으시다면 저 같은 경우엔 이거 저희 집 강아지 정말 애정하는 인형인데 이러한 조그만 인형도 있으시다면 이렇게 발목 사이에다가 끼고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자, 저는 있으니까 되세요. 자, 가져가. 자, 이제 여기 발목 사이 어디냐면 정확하게 이쪽 부위에다가 이 마사지 볼을 이렇게 위치를 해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양발을 모아줄 거예요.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은 허리를 잡아주고 중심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앞에 벽을 잡거나 의자를 놓고 의자 등받이를 잡고 하시면 되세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뒤꿈치를 들어줄 거예요. 그쵸? 다시 내리고 반복 둘. 자, 이렇게 뒤꿈치를 들었을 때 발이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보통은 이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바깥쪽으로만 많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그리고 엄지발가락이 바닥을 밀어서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같이 좀 써주셔야 되세요. 보통은 이 내 발가락이 많이 힘이 발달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을 엄지발가락으로 들어 올릴 수 있게 무릎도 필 수 있어야 되고요. 상체가 몸통이 앞으로 기울어진다든지 측면으로 기울어진다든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또는 이 과정에서 엉덩이가 뒤로 빠질 수도 있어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정수리가 몸이 길어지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10번 반복. 하나, 둘, 균형을 맞춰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빨리 하기보다는 천천히. 다시 넷, 이렇게, 다섯, 여섯, 그쵸, 일곱, 오케이, 여덟, 아홉, 열, 쭉 올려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내리고 좋아요. 지금 저는 10회를 진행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15번에서 20번 해보시고 나서 괜찮으시면 횟수는 계속 점진적으로 늘려주시고요. 3세트까지는 최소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가능하신 분들은 뭐 5세트까지 진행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동작은 무조건 천천히 하셔야 되시고요. 너무 빨리 진행을 한다면 근육이 제 위치에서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큰 변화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적으로 천천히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동작 들어가 볼 건데요. 의자가 필요해요. 자, 저는 그 다음 동작은 똑같이 물통을 사용을 하셔도 되고 지금 저처럼 이 마사지볼, 라스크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네.
또는 <laughs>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낮은 의자를 사용을 했지만 의자 선택은 앉았을 때, 무릎을 직각으로 접었을 때 우리 여기 다리 접히는 부분과 이 무릎 앞쪽 윗부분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같은 비슷한 높이가 되는 의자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릎 사이에 끼고 자, 의자 양쪽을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 볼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힘을 써주실 거고요. 그쵸? 자, 중심 의자 잡기 위해서 의자를 잡아주고 천천히 위쪽으로 올려줄 거예요. 하나, 그쵸? 다시 둘, 오케이. 10번, 셋, 그쵸? 다시 넷, 오케이. 다섯, 여섯, 그쵸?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지금은 발을 지면 위에 내려놨지만 잘 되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할 거냐면 다리를 올렸다가 닿지 않게. 그쵸? 다시 둘, 볼은 계속 조여주세요. 셋, 그쵸? 다시 넷, 오케이. 다섯, 그쵸? 여섯, 오케이. 일곱, 여덟, 그쵸? 아홉, 자, 마지막 쭉. 좋아요. 이렇게 두 단계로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단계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좋고요. 자, 이제 마지막 동작은 무릎에서 했다면 이번에는 허벅지 전체 길이에서 가운데 부분에 이 볼을 위치를 하고, 자, 발도 완전히 붙일 거고요. 이 무릎도 붙일 거예요. 이 상태에서 벤치를 잡아주고, 자, 다리를 들었다가 내려주고 10번 해볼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내려주고. 좋아요. 자, 처음에는 발목 사이, 그 다음은 무릎, 이제 허벅지 안쪽까지 다리의 안쪽 라인은 다 강화를 시켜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횟수는 15번에서 20번까지 늘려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처음 동작들부터 지금 이렇게 운동으로 개선을 했던 부분들, 운동까지 하셔야 지금 처음에 했던 긴장을 풀어줬던 부분들이 다리가 O자 형태에서 11자로 개선이 될 수 있는 게 오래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운동까지 잘 따라해 주시고요. 마지막 운동 동작이 이제 복근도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많이 힘들 수는 있지만 무언가를 잡고서라도 함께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복근 사용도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하복부를 지나서 다리가 같이 연결이 되어서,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가 하복부가 있는 상태에서 이 아래 복부가 다리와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 생식기 부분에서 끝나는 이 하복부가 다리와 같이 이렇게 지금 이 강아지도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처럼 사람도 강아지와 비교는 할 수 없지만 위치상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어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복근 사용도 같이 개입을 시켜서 해주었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이제 복근 사용을 해서 힘들지만 무언가를 잡고서라도 꼭 오래 유지를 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꼭 주변에 O자다리 형태를 가지고 있는 우리 부모님이나 아이들 또는 내 주변 친구들은 이 영상을 꼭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횟수와 세트 수는 내 몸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내 몸이 강해지는 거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함께 늘려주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오늘의 운동 여기까지. 꾸준히 함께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